어, 빠른데요. 원기종. 투투 밀면서 올라갑니다.
아, 이준재 빠지잖아요.
이준재 수비.
<laughs> 공격이면 공격, 수비면 수비. 아주 오늘 정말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이준재 선수네요. 치지 않고 이준재 선수, 어, 정말 저기서 어떻게 저런 슈팅을 과감하게 할 수 있을지.
공이 뒤에 있었는데 바로 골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렇습니다. 저
그 위에 수비라인은 김범용, 박재환, 김명준, 이준재.
이제 변화가 올 수 있는 상황이 분명히 있거든요. 특히 이제 리그를 치르다 보면은 지금 경남
예. 이런 선수가 한 번에 잡아내긴 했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볼을 받을 수 있는 저런 움직임 언제든지 한 방을 할 수 있는.
이 줄줄이 강팀들과의 연속 경기에 숨고르기가 됐을지도 모르는 그런 휴식이 되겠어요.
네, 그렇죠. 지금 자주 나오고 있죠. 자, 아, 자, 지금은 조금 길었네요.
짧게 다시 크로스 반대편. 네. 자, 볼 살려냈습니다. 이준재. 마사. 마사의 움직임.
자, 이쪽에 열렸죠.
자, 찔러주는 패스. 열려. 자, 대전 들어가는데요.
자, 볼을 들어. 자, 이 장면이죠.
네, 이준재 선수가 뒤에서 잘 방해를 해주면서 김승섭의 완벽한 돌파를 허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한국인 선수들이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 이 볼이 김승섭 넘어가나요?
네, 힘이 있었는데요.
그렇죠. 지금 보세요. 이제 여, 예, 측면이 열렸기 때문에 자, 올라가죠.
네, 다시 측면 크로스 헤더!
자,
아, 골대 위로 나갔습니다.
티아고.
티아고.
네, 지금 보세요. 어, 안쪽으로 에르난데스 선수가 들어가면서 측면이 열렸고 그 열린 장면을 이준재 선수가 날카로운 크로스, 티아고 선수의 헤더슛. 한복판으로 그 좁은, 좁은 지역에서 아, 통과하기가 쉽지 않았죠. 자, 김승섭 볼 살리나요?
자, 대전의 반격인데 김승섭 등지면서 재치있게 이준재가 수비 성공합니다.
모두 승리를 했기 때문에 홈팬들에게도 그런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를 바라는 경남 팬들이죠.
네, 네. 그렇습니다. 경남 측면에서 빠르게 밀면서 올라가 있습니다.
자, 좋은 기회인데요. 자, 티아고 옆에 있고요.
자, 경남의 공격 중앙으로 뒤에 있던 이광진이 받쳐줍니다. 다시 우측면. 오늘 측면을 활용한 공격 루트가 굉장히 많은데요.
자,
크로스 길게 넘어옵니다. 헤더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네, 살아.
윌리안 가슴. 어, 압박 들어갑니다. 대전.
자, 이준재 선수.
아, 다시 하프라인 빗맞으면서 자, 경남이 계속해서 공격의 고삐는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도 이겨내면서 낮은 크로스.
자, 열아홉 살의 이준재 선수 아주 돌파력, 어, 과감성, 오우, 자신감 철철 넘치는 어, 그런 플레이입니다.
네.
네. 자, 지금도 빠졌어요.
아, 열렸어요.
자,
열렸습니다. 열렸습니다. 이준재 크로스 헤더 패스.
네, 김인군.
아, 뒤에 있어요.
아, 자, 뒤쪽 민준영.
왼발 슛. 아, 수비 정면으로 맞고 나갔습니다. 이준재.
어, 네, 일 차적으로 김인균 선수에게 걸리지는 않았습니다만 뒤쪽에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빠져나요. 이준재, 이준재, 이준재.
자, 이준재입니다. 이준재. 어, 그럼 어, 어, 들어갔어요.
골이요!
와, 이준재 동점골을 터뜨립니다.
이준재. 자, 아,
오늘 경기 이천삼 년생의 어린 선수가 팀에게 동점골을 선사해줍니다.
그렇습니다. 이준재 선수 가장 어린 선수가 팀의 귀중한 동점골을 넣어줬고 자신의 프로 데뷔골도 기록을 하게 된 이준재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와, 지금은 깊숙한 골라인 근처에서 각이 전혀 없다고 봤는데,
<laughs> 네, 조금은 그 대전의 김민준 선수죠. 아, 아, 김민덕 선수죠. 조금 볼 처리하는데 조금 아쉬움이 있었어요. 지금 다시 한번 나오고 있죠.
예,
자, 이 뒤쪽으로 파고 들어가는 이 장면은 좋았어요.
이게 한 번에 뚫렸고요.
네, 이 장면에서 김민덕 선수가 완전하게 처리하지 못했고요.
여기서 예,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이준재 선수, 어, 정말 저기서 어떻게 저런 슈팅을 과감하게 할 수 있을지.
공이 뒤에 있었는데 바로 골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골이 들어갈 수 있는 길은 딱 거기 하나밖에 없다라고 보여졌던 그 각도로 골이 들어가면서 설기현 감독을 기쁘게 하고 있습니다.
예, 설기현 감독을 웃음 짓게 만드는 이준재의 동점골. 야, 데뷔골이에요.
그렇습니다.
요.
자,
경남이 동점골 이후에 더욱더 흐름을 탈 수 있는 분위기고,
그렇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분위기 상승세 타고 있는 경남입니다.
예, 민균이 굉장히 위험한 위치에서 반칙이 나오면서 경고를 받았습니다.
자, 네, 가장 나이 어린 선수가 팀을 전체적으로 독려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아, 빠른 오버래핑을 나갔을 때 김인균 선수가 어쩔 수 없이 파울을 저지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
네, 이준재
자, 일단은 이준재죠.
다시 이준재입니다. 이준재. 자, 이준재가 한 번 더 밀면서 들어가는데요. 뒤에 있던 모재현에게 다시 이광진, 이준재.
여유가 있어요. <laughs> 이준재 선수.
네.
네. 어.
어, 빠른데요. 원기종. 툭툭 밀면서 올라갑니다.
아, 이준재 빠지잖아요.
이준재 수비.
<laughs> 공격이면 공격, 수비면 수비. 아주 오늘 정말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이준재 선수네요. 그렇죠?
네. 자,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자, 일단은 아,
네. 자, 이겨냈어요. 측면 다시 이준재가 볼을 쫓습니다. 이준재 넘겨줬고요.
음, 좋은 패스예요. 모재현.
모재현. 결국 주심의 휘슬 하나원.
이준재 선수는 뭐 이천삼 년생이기 때문에 뭐 이제 만 열아홉 살, 열아홉 살 상당히 어린 선수가 지금 어, 당당히 지금 경남 에프씨의 주전 오른쪽 백으로서 지금 활동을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올 시즌에도 꾸준한 활약, 꾸준한 출장, 열한 경기째 출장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전,
경남에프씨의 유스 출신이기도 하고요.
네, 공삼 년생의 나이, 지금부터의 경험이 엄청난 큰 자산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오늘 피치에서 뛰고 있는 선수 가운데 나이가 가장 어린데 전혀 주눅들지 않고 본인의 역할을 충분히 해주고 있는 이준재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무섭기도 하고 어, 필요하기도 하고 어, 정말 어, 이준재 선수 만 십구 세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데 아주 정말 좋은 모습 오늘 경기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